안녕하세요. 보라만두 메쓰입니다. 오늘 영상은 용궁 퀘스트 핵심 요약 2탄입니다. 오늘은 괴력선창과 심판의낫 퀘스트 진행 방법과 용궁템들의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괴력선창입니다. 용왕의 8대 퀘스트 중 상어장군 퀘스트를 완료했다면 거북장군에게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극지방의 한빙장 NPC에게 가라고 하는데요. 한빙장은 게등껍질, 게집게, 문어다리, 해마꼬리, 산삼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게등껍질은 파산개, 게집게는 사산개, 문어다리는 장갑문어, 해마꼬리는 꼬리해마에게서 얻을 수 있고 산삼은 지굴의 서생원에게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재료들을 가져가면 국내성 무한장의 무두 NPC에게 가라고 하고 무두는 용궁의 정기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용궁의 정기를 얻기 위해 부여성 무한장의 무달 NPC에게 가야 하는데요. 무달은 심장 30개를 구해오라고 합니다. 용궁 이정기 1은 복어의 심장 30개를, 2는 문어, 3은 해마, 4는 인어, 5는 상어의 심장이 필요합니다. 복수리, 대발문어, 쥐방울해마, 이쁜이 인어, 외칼리 상어가 각자 드랍합니다. 용궁 이정기 1에서 5를 모두 모아서 국내성의 무두에게 가면 무기 제조법 두루마리를 줍니다. 무기 제조법 두루마리를 가지고 거북장군에게 가면 부리수정 3개와 상어의핵 3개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부리수정은 무늬가, 상어의핵은 상어장수가 드랍합니다. 재료를 모두 가져가면 괴력선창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다음으로 심판의 낫 퀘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8대 메인 퀘스트를 모두 완료했다면 용왕에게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장터의 장돌뱅이 NPC를 찾아가라고 하는데 장돌뱅이는 뇌진도를 구해오라고 합니다. 두고개의 날쌘다람쥐에게서 뇌진도를 구해서 가져가주면 방천화극을 파는 친구에게 가보라고 합니다. 부여대미궁의 부여미궁 방천화극상 NPC에게 가면 용궁의 보물을 줍니다. 용궁의 보물을 가지고 용왕에게 가면 용왕은 수정과 크리스탈을 3개씩 가져오라고 합니다. 약 40%의 확률로 심판의 낫을 얻을 수 있고 실패하면 다시 재료를 가져다 줘야 합니다. 다음으로 용궁 아이템 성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문창과 인어장군지팡이입니다. 다문창은 뭐 그리 좋은 템은 아니고요. 인어장군지팡이는 비격수 80렙부터 촉지종까지 체마 옵션 때문에 가성비 있게 쓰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반지류들입니다. 세 반지 모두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인어반지와 진주반지는 무장도도 괜찮고 히템과 체마 모두 높은 편에 속합니다. 무엇보다 렙제도 낮은 편이라서 캐릭을 새로 키울 때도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인어 반지의 내구도는 살짝 아쉬운 정도이지만 비슷한 스펙의 새코박 반지를 보면 꽤 높은 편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진주 반지는 내구도가 엄청나서 평생 써도 다 못 쓸 정도입니다. 다만 도적은 속삭임 팔찌의 무장이 워낙 좋아서 공성 같은 때에는 속삭임 팔찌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용왕의 반지는 말이 필요 없는 엔드템급입니다. 용왕의 반지보다 좋은 아이템은 북방의 황금 유장비인데 일반인은 구하기 힘들 정도로 비싸다 보니 시세는 어떻게 형성될지 모르겠으나 현실적으로 용왕의 반지를 엔드템으로 맞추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수리가 가능하므로 내구도 걱정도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투구류입니다. 투구에는 가성비를 뛰어넘어 가격 대비 최고의 사기 아이템인 금장투구가 존재하기 때문에 일반인은 다른 템을 맞추지 않아도 무관합니다. 그래도 채마에 히템까지 붙어있는 주홍투구는 촉지 존정도까지 쓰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용왕의 투구는 그냥 엔드템입니다. 더 좋은 아이템은 쇠자황금 투구 정도밖에 없는데 현재 쇠자황금 투구는 물량이 단 하나도 풀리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풀리더라도 일반인은 어차피 못 구하기 때문에 황금투구와 함께 사실상 엔드템입니다. 다음으로 정화의 방패입니다. 낭만도 있고 성능도 좋으며 전직업 착용 가능이라는 말이 필요 없는 아이템입니다. 더 상위 아이템은 여신의 방패 정도밖에 없는데 출시까지 아직 시간이 꽤 걸릴 것으로 보이기에 당분간은 엔드템입니다. 참나무 조각의 드랍률이 낮아서 가격은 조금 비싼 편에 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괴력선창입니다. 채마 뻥튀기량이 장난 아닙니다. 1차 승급자까지도 유의미하게 쓰기 좋습니다. 촉지존 격수나 1차 이하 비격수에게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심판의 낫입니다. 채마 상승량이 장난 아닙니다. 기타 옵션들도 기본적으로 다 높은 값이고 또 주목해야 하는 건 무기인데 마방이 달려있어서 공성 때도 유의미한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비빌만한 아이템으로는 월화검이나 황금호박무기 정도인데 여기는 심판의 낫보단 살짝 아래라고 봐야 하고요. 더 상위 무기로는 일본 전설 무기 정도인데 2차 무기는 아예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 1차 무기도 물량이 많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심판의 낫도 사실상 현실적인 엔드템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처럼 용궁이 나오면서 룩도 잘 뽑히고 낭만도 있으며 옵션도 엔드템급인 아이템들이 많이 풀리는 만큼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용궁 아이템들은 퀘스트를 진행하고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